저는 이제 아이 둘을 데리고 삼십 년이 넘은 되게 오래된 낡은 주택에 월세가 오십만 원 되는 집에 들어가서 살았거든요. 그다음 일억 천칠백팔십만 원, 일억 오십만 원, 일억 팔천사백 정도의 매출을 쿠팡에서 올렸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작년 십이월 달 한 달 동안 약 일억 팔백만 원 정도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회사 마치고 최소 다섯 시에서 여섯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거의 일 년을 거기 살았거든요. 오늘 다 풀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돈 버는 똘기라고 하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는 김상준입니다. 저는 현재 이커머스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제가 건강이 되게 안 좋은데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이나 저랑 비슷한 환경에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싶어서 또 이 채널에 나오게 됐습니다.
좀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지금 중국에서 오이엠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로고를 붙여서 저희 제품을 가지고 와서 어, 쿠팡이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주로, 주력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어, 그런 제품들이 계속 키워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브랜딩이 되는 시점이 오는데, 저는 이런 브랜딩 과정에서도 되게 유튜브 보면 스몰 브랜드라는 게 되게 어렵게 얘기하는데 이걸 좀 더 쉽게 접근해서 이제 매각하는 시점에서는 매수자들이 이 제품이 브랜드로 인식될 만하게 생각하게 하-, 해서 매각을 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어요.
아, 단순히 중국에서 사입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브랜딩화를 시키시는 건가 보네요.
음. 네, 맞습니다.
어, 아까 건강이 좀 안 좋다는 얘기를 하셨는데 어떤 사연이신 거예요?
네. 어, 저는 난치성 희귀질환인 당원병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데요. 당원병이란 게 국내에 삼백 명 정도밖에 없는데, 저는 그 환우회 중에서 상위 십 퍼센트의 고령자거든요. 그러니까 제 이전에 태어나셨던 분들은 많이 이제 합병증으로 사망하시고 지금 세상에는 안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제가 이렇게 살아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어, 불과 한 십 년 정도쯤에 이 병만을 전문적으로 관리해 주시는 미국 박사님께서 오셔가지고 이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셨거든요. 그런 식이요법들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제가 살아있을 수 있는 거고, 저는 지금 살아는 있지만 사실 되게 이렇게 겉으로 보면 되게 왜소하고 작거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이렇게 알려, 알리고 싶은 건, 저는 그 상위권에 들어있는 연령이라 했잖아요. 혹시라도 잘못됐을 때 제 아이들이 아빠가 되게 멋있는 사람이었다라고 좀 기억에 남기고 싶거든요. 이 살아는 있지만 되게 이제 나이는 서른여섯 살이지만 신체 나이는 거의 칠십 대 노인의 그 이상으로 건강이 안 좋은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그런 상황이라면 음. 몸을 챙기기도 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이런 일을 이제 하시게 된 계기는 음. 어떻게 되세요?
저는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병원을 자주 가야 했었어서 돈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저는 이게 희귀 난치성 질환이다 보니까 실비보험 가입이 안 됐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병원에 가도 몇십만 원, 몇백만 원씩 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저희 부모님이 항상 지인들을 만나면 어, 얘는 키우는데 집 한 채 값이 들었다 이런 말을 제가 어릴 때부터 굉장히 오래 듣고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 돈에 대해서 좀 강박관념처럼 많이 벌어야 된다, 많이 돈을 빨리 벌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이십 대 때부터 부동산 투자를 했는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나라 금리가 너무 많이 오르게 되면서 제가 가지고 있던 부동산들의 이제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서 제가 한 달 내야 되는 이자 금액만 천만 원이 넘었어요. 그런데 그때 현금 흐름이 없었어서 어, 어쩔 수 없이 회사도 다녔고 와이프도 회사를 다녔지만 그것만으로는 생활비마저 충-, 충당하기가 좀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가지고 있던 부동산을 거의 다 처분하고 저는 이제 아이 둘을 데리고 삼십 년이 넘은 되게 오래된 낡은 주택에 월세가 오십만 원 되는 집에 들어가서 살았거든요. 그 경험을 하게 되니까 이제 돈을 더 벌고 싶은데 이런 실패한 경험들 때문에 너무 이제 무섭더라고요, 살아가는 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만 원을 벌지 않으면 안 돼서 뭐라도 시도를 했었어야 됐어요. 그게 제일 처음에 했던 게 구매대행이었거든요. 그 구매대행부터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뭐 구매 대행, 사입, 위탁 판매 이 정도까지는 많이 접해 봤는데 이렇게 브랜딩해서 뭐 매각까지 하는 이런 사례는 저는 처음 지금 접해보거든요.
음. 네.
그렇게까지 생각을 하시게 된 계기는 뭐예요?
저도 사실 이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근데 구매 대행을 했을 때 제가 월 매출 일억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이게 그만두게 되니까 아무것도 없어지게 되는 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부터 사입을 시작하게, 시작했고, 사입을 하다 보니까 내가 사입을 해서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잘 판매를 하지만 사람들이 내 브랜드를 보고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저렴하거나 상품성이 좋아 보여서 구매를 한다는 이런 생각이 들게 됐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브랜드를 하고 싶은데 생각을 했더니 어, 사람들한테 기억될 만한 포인트를 심어주자, 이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브랜드가 되어 있었고, 제가 판매하는 그 제품에 저희 브랜드가 월간 검색량이 거의 이천 회 정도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매각을 일 년 동안 세 번 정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흥미로워 보이는 얘긴데 음. 이걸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알려줘 보실 수 있나요?
아, 네. 자세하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저기 올라가셔가지고 이제 얘기 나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랜딩을 한다는 그 과정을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기존 것과 다르면 돼요. 그게 유형적이든 무형적이든 그냥 다 다르면 되는데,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먼저 똑같은 공산품에 저희 브랜드 로고를 넣는 겁니다. 이걸 오이엠이라고 하는데요. 이 오이엠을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중국 공장에다가 꼭 저희가 발주한 이 브랜드에 대해서 저희만의 단독 공급 체결 계약서를 꼭 작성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중국은 한국에서 이 브랜드로 수입을 많이 하게 되면 이 제품을 가지고 뭐 일본이나 아니면 아마존 이런 데다가도 자체적으로 판매를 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오이엠, 그러니까 브랜딩의 처음 시작이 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패키징을 바꾸는 거예요. 똑같은 제품이라 할지라도 저희가 포장 박스, 그러니까 외부의 포장 박스가 다르면 되게 브랜드처럼 보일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공장이랑 협의하면 얼마든지 쉽게 할 수 있고, 내가 직접 박스를 제작하지 않아도 그 공장이 박스와 어떤 박스마다 이제 거래하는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원하는 디자인이나 뭐 방법, 방법들, 방향들에 대해서 되게 쉽게 도와줄 수 있는 편이고, 가장 쉽게 브랜드처럼 보일 수 있게 하는 첫 번째 관문입니다.
대표님은 이 사업을 하시면서 수익은 어떻게 내고 계세요?
아, 일단 제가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작년 십이월 달에 어, 약 일억 팔천사백 정도의 매출을 쿠팡에서 올렸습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작년 십이월 달 한 달 동안 약 일억 팔백만 원 정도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그럼 매출은 그 정도 되시고 순수익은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종합소득세랑 법인세까지 다 감안했을 때 최종 마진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어, 월 매출이 삼억 정도면 한 달에 구천만 원 정도가 순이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작년 처음 매각했던 자료인데요. 요거 권리금으로 일억 한번 받았고, 그 다음 천만 원 또 받았고요. 여기 천백만 원 또 한번 받았고요. 천사백오십일만 원 정도 또 받았습니다. 이렇게 한번 매각을 했었고요. 두 번째는 백사십육만 원 먼저 한번 받았고요. 그 다음에 구백구십만 원, 팔백삼십오만 원, 네, 요렇게 한번 가장 작게 매, 매도한 금액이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은 오백만 원, 이 오백만 원 합쳐져서 천만 원을 가계약금으로 받았고, 그 다음 오천만 원, 그 다음에 여기서 일억 사천만 원, 그 다음 일억 천칠백팔십만 원, 일억 오십만 원. 그래서 이렇게 작년 한 해 매각을 세 번 정도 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매각 수익도 상당하네요.
네, 권리금 수익이 괜찮죠?
대표님, 그럼 이 사업을 좀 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자세히 알려줘 보실 수 있나요?
나, 네, 당연하죠. 오늘 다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릴 엑셀 자료는요, 어, 셀러라이프라고 하는 유료 사이트에서 매달 업데이트가 되는 자료인데요. 이 자료에는 키워드, 검색량, 판매 가격, 상품 수 이런 모든 데이터가 엑셀에 정리되어 있어요. 이건 카테고리마다 다른데 제가 지금은 패션 잡화 카테고리 엑셀 자료를 열었어요. 저는 여기서 어떻게 소싱을 하냐면요. 먼저 여기 브랜드 키워드는 X로 둡니다. 당연히 브랜드가 아닌 것들, 그러니까 키워드 자체가 브랜드가 아닌 것들을 선택을 먼저 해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최근 일 개월 검색량 숫자 필터를 월간 최소 삼천 회 이상 이렇게 필터를 걸어줍니다. 두 번째로는요, 어, 여기 연간 검색량인데요. 작년 검색량이 최소한 일만 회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일만 회 초과죠, 지금은. 자, 이렇게 해뒀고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 스크롤 하다 보면 쿠팡 해외 배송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에이에프열에 여기 쿠팡에서 해외 배송으로 주문을 한다는 뜻은요, 배송일이 이 주 가까이 걸리는 걸 내가 기다릴 수 있거나, 아니면 한국에 이 제품이 없거나, 아니면 한국보다 이 제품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이 밖에 없거든요, 이유가. 그래서 저는 이 쿠팡 해외 배송 비율의 카테고리 비중을 굉장히 높게 생각합니다.
여기 숫자 필터를요, 보다 큼으로 해서 이십 퍼센트 초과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 뜻은 쿠팡에서 어떤 키워드로 열 번 구매를 하는데 최소한 두 번 이상은 해외 제품으로 구매를 하게 된다라고 이제 뜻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런 제품들을 저희가 한국에 가지고 와서 사입을 해서 쿠팡에 판매자 로켓, 즉 로켓 그로스라고 하는 다음날 배송되는 시스템을 이용하면 판매량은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팔리는 것보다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이상 많이 팔리게 되거든요.
어, 사람들이 그 해외 배송을 받는 그 오래 걸리는 기간을 감안하고서라도 사는 제품인데 그거를 아예 한국으로 갖고 와서 팔아버리면 더 잘 팔린다는 그런 의미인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실제로 소싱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제가 필터를 걸어놨어요. 그리고 한번 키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제가 브랜드 키워드를 X라고 해놨지만 오니츠카 타이거 이런 것들은 브랜드죠. 근데 스웨이드 가방이라는 게 있네요. 이게, 어, 월간 검색량이 사만 오천 회가 되고 작년 검색량이 십오만 삼천육백 회 정도가 되네요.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이제 해외 쿠팡 해외 배송 비율이 삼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이 정도면 어, 굉장히 많이 사는 거죠.
어, 많이 사네요.
열 번 중에서 거의 네 번에 가까운 정도로 이 키워드로 인해서 해외 배송이 이루어진다는 건데요. 제가 이 스웨이드 가방을 한번 쿠팡에 검색을 해볼게요. 쿠팡 랭킹 순위라고 이렇게 정렬을 해줍니다. 여기 보면 쿠팡 랭킹 순위라 되어 있어요. 그런데 첫 번째 제품이 도착 예정일이 이월 삼일이래요. 일단 판매자 로켓 배송은 아니죠. 그러면 이 제품은 사실 여기 에이디라는 게 오른쪽 밑에 붙어 있는데요. 이 제품은 광고로 돌아가고 있는 광고 제품이에요. 그런데 많은 강의들에서 보면요, 이 광고를 제외하고 순서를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그게 틀렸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광고로서도 이렇게 계속 일 등으로 노출이 된다면 이 사람은 광고비를 계속 쓰면서도 아마도 성과가 계속 수익이 남기 때문에 이렇게 광고의 첫 번째로 노출될 만한 입찰 가격, 그러니까 씨피씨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죠? 얼만큼 높은 가격에 입찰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입찰되는 순서가 달라지는데 일 등으로 노출된다는 건 결국에 어, 이렇게 광고비를 많이 쓰면서도 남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쿠팡에서 상품을 볼 때 세 줄을 유의 깊게 봐라고 하는데요. 여기가 첫 번째 줄이에요. 첫 번째 줄에 지금 판매자 로켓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 두 개고요. 그냥 일반 배송도 두 개예요. 그러면 전 여기서부터 와, 이 키워드 되게 지금 괜찮네 라고 이렇게 평가를 할 것 같고요. 두 번째 줄로 내려왔는데 두 번째 줄 역시도 후기가 많은 제품은 여기 지금 이만 구백 원인 이백오십칠 개 후기가 달린 이 제품밖에 보이지가 않고 나머지는 후기가 삼십 개, 사십일 개, 세 개 굉장히 후기가 적거든요. 이 정도면 저희가 보통 후기가 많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최소 오백 개 정도 이상 됐을 때는 후기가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세 번째 줄로 왔더니 역시나 후기가 마흔일곱 개, 스물한 개, 마흔한 개, 마흔한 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제가 공통적으로 지금 보이는 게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에서도 판매자 로켓이 아닌 제품들이 두 번째 줄에는 하나, 둘, 셋, 세 번째 줄에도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즉슨 이 해당 <clears throat> 스웨이드 가방이라는 키워드는요, 꼭 판매자 로켓이나 로켓이 아니더라도 어, 이거 제품 보니까 아마도 여성 고객들이 구매하는 것 같은데, 이 여성 고객들은 시간이 조금 걸려도 내가 마음에 드는 디자인이거나 아니면 퀄리티 높은 제품을 내가 조금 더 배송일이 오래 걸려도 어, 난 이걸로 주문하겠다라고 결정을 하는 키워드구나 라고 인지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제품은 사실 제가 지금 그냥 갑자기 찾았지만 굉장히 괜찮은 키워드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할 게 있어요. 여기 판매량 순으로 한번 보는 건데요. 판매량 순으로 보게 되면 아까와는 완전 다른 데이터를 보실 수 있어요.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이 첫 번째 줄이 후기가 이백오십 개 되는 제품이 사 등이고요. 후기가 칠십일, 팔십 개, 열일곱 개 되는 제품이 일, 이, 삼 등으로 각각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것만 봐도 아, 이 키워드는 지금 후기가 많지 않아도 상위권에 노출될 수 있는 키워드구나라고 확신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줄로 왔더니 역시나 후기가 많이 보이는 키워드는 보이지 않네요. 후기가 백오십사 개, 열한 개, 스물한 개, 백오십일 개로 두 번째 줄에 노출되고 있는데 여기 칠 등 하고 있는 이 제품은 이월 십일일 날 도착을 한대요. 이 정도면 해외 배송이 맞죠? 지금부터 거의 한 이 주 정도 걸리는 거니까요. 그런데도 칠 등을 하고 있다는 뜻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해외 배송으로도 구매가 꽤 많이 일어나는 키워드구나. 그리고 세 번째 줄을 봤는데 또 역시나 구 등, 십 등은 판매자 로켓인데 십일 등, 십이 등은 그냥 이월 이십일 도착, 이월 이십일 도착 예정으로 떠있죠. 후기 개수도 삼십삼 개, 이십 개 정도고요. 그러면 이런 키워드들은, 이런 제품들은요, 내가 비슷한 거를 중국에서 가지고 오기만 해도, 내가 판매자 로켓으로 넣기만 해도 매출은 바로 즉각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자, 이런 제품 사실 되게 찾기는 쉽거든요. 그런데 이 가방이라는 제품은 사실 만져봐야지만 알 수 있는 퀄리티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뭘 눌렸냐면 여기 쿠팡의 썸네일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두게 되면 알리프라이스 확장 프로그램이라는 걸 설치하게 되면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거 크롬 브라우저에서 깔 수 있는 그 확장 프로그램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냥 네이버에서 알리프라이스 이미지 검색이라고 치시면 확장 프로그램을 가볍게 설치하실 수 있고요.
알리프라이스.
이 프로그램을 설치하게 되면 일육팔팔, 타오바오, 뭐 알리바바 등에서 이런 비슷한 제품을 찾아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어요. 어? 똑같은 거 찾았습니다. 이십일 위안이죠.
여기 보면 중국, 어, 중국 화폐 기준으로 이십일 위안인데요. 여기 오른쪽에 원가가 사천삼백육십 원이래요. 근데 이거는요, 사실 한 개를 주문했을 때 가격이거든요. 이걸 대량으로 구매해 오게 되면 훨씬 더 아마 저렴하게 구매해 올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원가가 하나에 대략 사천삼백 원인 제품을 만 구천팔백 원에 팔고 있는 거죠.
어, 마진율 엄청나네요.
괜찮죠? 네. 근데 사실은 이게 정상적인 백 퍼센트 마진율은 아닐 거예요. 왜냐하면 중국에서 내륙으로 운임, 운임비가 포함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 한국으로 오는 운임비, 그 다음 쿠팡에서 들어가는 fulfillment 비용이 전부 다 제외되고 나면 아마 제 생각엔 마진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는 초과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지금 딱 드는 생각은 어 이거 스웨이드 가방으로 굉장히 다른 디자인을 빠르게 가지고 와서 색깔 톤만 맞춰준다면 지금 약간 보는 스웨이드 톤이 약간 황소 같은 그런 약간 황토 색깔 느낌이 많잖아요. 이런 느낌의 약간만 다른 디자인들을 빠르게 라인업을 빨리 한다면 이것도 스몰 브랜드적으로 접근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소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까 키워드 찾는 것도 저는 보고 좀 되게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음, 그거까지는 사입까지는 했는데, 그래서 이제 마지막 브랜딩을 할 때 이게 같은 브랜드여도 좀 가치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또 팁이 있을까요?
어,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요. 사실 이렇게 좋은 키워드를 발견해도 내가 잘 판매를 해도요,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 후발주자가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조적으로 이 한계점이 명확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빨리 내가 진입을 했으면 이 제품에 대해서 스몰 브랜딩이라는 걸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지 제가 굉장히 쉽고 객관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에스엔에스를 열심히 하되 쉽게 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만 하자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그게 뭐냐면 최근에 핫해지고 있는 스레드입니다. 이 스레드라는 거는요, 되게 짧은 글, 그러니까 세 줄, 네 줄만 돼도 그냥 이렇게 포스팅처럼 발행을 할 수 있어요. 전 어떻게 했냐면요, 첫 번째 스레드 계정을 만들어서 제가 이 스웨이드 가방이라는 걸 실제로 이제 만드는 과정처럼 첫 번째 포스팅을 해요. 제가 쿠팡에서 스웨이드 가방을 사려고 봤더니 어, 이런 디자인, 이런 기능이 빠져있는 제품들밖에 없더라. 내가 너무 답답해서 이런 제품 내가 만들어 보려고 한다. 여러분들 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라고 첫 번째 포스팅을 해요. 두 번째 포스팅은요, 포스팅, 첫 번째 포스팅과의 간격을 좀 둘 건데 그 간격은 대략 일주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주일 동안 뭘 할 거냐면 스웨이드 가방이라고 스레드에 연관 검색어를 검색하셔서 그 키워드와 관련된 게시물들을 전부 다 좋아요를 누르고 그 게시물을 작성한 사람의 팔로워가 되고 그 다음 그 게시글에 댓글을 써줍니다. 아, 나는 이제 이런 스웨이드 가방 만들 건데 너가 포스팅한 거 이 글 되게 재밌게 잘 봤어. 뭐 오늘도 화이팅해. 뭐 이런 식으로 되게 가볍게 댓글을 쓰는 거죠. 이렇게 상호작용하는 걸 늘리게 되면 이 스레드라고 하는 에스엔에스는요, 트위터가 기반이거든요. 그래서 상호작용하는 알고리즘을 굉장히 높게 쳐줘요.
그러면 두 번째 포스팅을 한 시점이 일주일 뒤라고 했잖아요. 일주일 뒤가 되면 저희가 이제 이런 제품을 어느 정도 구도를 잡아서 만들려고 한다는 걸 조금 더 단계가 다음 단계, 다음 스텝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어, 내 계정에 대해서 팔로우도 하게 되고 이제 좋아요도 하게 되고 댓글도 쓰게 되는데요. 여기서만 끝이 나면 안 될 거예요. 제가 오늘 너무 많이 말씀드리는 건가요? 근데 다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다가 완성된 제품의 시기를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의 기간을 둬서 한 사 주 정도 뒤에 내가 첫 번째 스레드 게시물을 올리고 나서 사 주 정도 뒤에 완제품이 나오는 정도의 기간을 두면 되는데, 이 사 주 정도 지난 이 제품은 사람들이 봤을 때 첫 번째로 내 스레드라는 계정에 처음 들어와서 봐도 아, 이 제품은 브랜드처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을 담았구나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요. 저는 자, 우리 이렇게 잘 만들어진 제품, 첫 번째 만들어진 제품이니까 나는 홍보도 할 수 없고 알려진 게 없어서 이 제품 너무 좋아서 나눠주고 싶습니다. 그런 식으로 글을 씁니다. 근데 어떻게 글을 쓰냐면 이 제품을 가지고 싶은 사람의 사연을 쓰게 해요. 왜 이 제품이 필요한지, 내가 이 제품에 대해서 어떤 기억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글들이 사실 감성적으로 나오게 되면 굉장히 스레드를 하고 있는 사용자들의 그런 리트윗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걸 기반으로 이런 이벤트를 한 달에 한 번씩만 이어나가도 포스팅 할 거리들이 계속적으로 연속적으로 이어지게 돼요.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펼쳤던 스몰 브랜딩의 전략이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사람들이 이 제품이 저희가 만들어낸 이 브랜드의 제품이 궁금해지게 되니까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게 돼요. 이 제품이 뭔지, 이 브랜드가 뭔지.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아이템 스카우트라는 곳에 저희 브랜드명을 입력하게 되면 월간 검색량이 꾸준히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거고, 그게 저는 스몰 브랜딩의 과정이다라고 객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케팅에 있어서 엄청난 꿀팁들을 많이 풀어주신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열심히 키운 브랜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괜시리 좀 애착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제가 매각을 세 번이나 했다, 세 번이나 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은 매수하신 분들이 제가 매각한 그 타이밍보다 지금 매출이 더 올랐거든요. 그래서 전 굉장히 당당하고 매수자분들이 좋아하니까 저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면요. 저는 한 제품을 키울 때 쿠팡은 삼 개월치 정도의 자금이 있어야지만 물건을 매입해 올 수 있다 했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내가 여러 가지 제품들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자금의 한계점이 백 퍼센트 오거든요. 그래서 선정산을 쓰거나 대출을 해서 버티시는 분들이 있다 했잖아요. 사실 그 구조가 저는 굉장히 위험하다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매각을 선택하기도 했지만 매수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 제품에 메리트가 있어야 되고 매수를 했을 때 매출이 유지가 되거나 더 오르면 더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매각하는 사유가 항상 제가 자금이 없기 때문이었거든요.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매수하시는 분들은 자금의 여유가 있으면 재고를 더 빠르게 사올 수만 있으면 훨씬 매출이 빨리 늘어나게 되는 결과를 가지고 오게 되는데, 좀 더 쉽게 얘기하면 제가 이런 검은 색깔 핸드폰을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제품을 발주할 금액이 없어서 검은색만 팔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매수하신 분들은 흰색, 뭐 핑크색, 그린 색깔 이런 것들을 빨리 런칭할 수 있는 자금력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 브랜드를 인수하셨는데, 이렇게 인수를 해서 빨리 빠르게 이런 제품을 확장하다 보니까 아무런 광고 없이도 아무런 후기 없이도 저희가 쌓아놓은 이 인지도 첫 번째 제품 때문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런칭한 제품들이 계속적으로 팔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광고 구조도 굉장히 좋아지고 마진율도 올라가고 매출도 올라가죠. 그러니까 저도 기쁘고 이제 매수하신 분들도 기쁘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무조건적으로 스몰 브랜딩이라는 관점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스몰 브랜딩이라는 건 이렇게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볍게 외형적인 디자인이거나 아니면 성능, 아니면 어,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무형적인 가치도 충분합니다. 에스엔에스처럼요. 음.
굉장히 많은 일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음. 대표님은 하루에 이 사업을 하시면서 시간을 얼마나 쓰고 계신 거예요?
음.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한번 망했다 했잖아요. 그때 회사를 다니면서 이런 구매 대행과 사입을 같이 병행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회사 마치고 나면 저는 바로 독서실로 갔어요. 제가 그때 알게 된 게, 와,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공부, 공부를 오랫동안 안 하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회사 마치고 최소 다섯 시에서 여섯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거의 일 년을 거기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사실 되게 몸이 안 좋아지기도 했는데요. 그런 시간이 누적되고 나서 지금은 어, 아침에 출근을 약간 늦게 하기도 하고 퇴근을 좀 일찍 하기도, 하기도 하지만 처음에 그런 과정이 없었으면 저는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대표님은 음. 이 사업을 통해서 좀 성과를 잘 내게 되시면서 삶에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아, 첫 번째로 저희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스테이크로 바뀌었어요. 어, 저희 아이들이 스테이크를 원래 일 년에 한 번씩 먹는 건 줄 알았는데 요즘엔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씩 먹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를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아마, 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점이 아닐까 싶긴 해요.
와, 일주일에 스테이크 두 번이면 말 다 했죠.
아, 네. 저렴한 스테이크긴 합니다.
<laughs> 어, 대표님, 이 영상에서도 전 과정을 좀 되게 자세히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이 영상 한 번만 보고는 이해를 확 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청자분들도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대표님한테 조금 더 자세하게 배워볼 기회가 있을까요?
어, 제가 지금 영상에서도 사실 A to Z 이렇게 되게 쉽고, 어, 되게 자세하게 가르쳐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어렵게 느껴지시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굉장히 뭐 강의팔이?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저 절대 그런 거 아니고, 지금 제가, 어, 피디님이랑 얘기한 게 이 무료 강의를 제가 할 텐데 거기에서 오늘 지금 못 담았던 내용들, 궁금하셨던 내용들 전부 다 물어보시면 제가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고, 이 무료 강의만 봐도 다른 유료 수업 절대 안 들을 수 있게 제가 열심히 한번 자료 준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번 무료 강의 진행해 볼 건데, 저는 참가하시는 분들이 지금까지 이커머스 시도하셨던 분들, 실패하신 분들 저, 제 주변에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우선적으로 들어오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는 처음에 이런 이커머스를 입문하기 위한 이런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도 같이 들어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도 누군가를 이렇게 가르쳐줘 보고 그 사람도 성과가 좀 잘 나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희 가족인 처제한테 한번 실험을 해봤거든요. 저희 처제가 여기 보시면 작년 시월 달에는 매출이 아무것도 없는 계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네, 이때 시작을 하신 건가 보네요.
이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때 시작을 해서, 어, 십이월 달에 매출을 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십이월 한 달간 약 천팔백만 원 정도의 매출을 얻었는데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유입 경로라는 게 있는데 여기 광고로 오십 퍼센트 정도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광고가 아닌 영역에서 팔아서 사실 구조가 굉장히 좋았던 거죠. 그리고 최근 삼십 일 기준으로는 한 천오백만 원 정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처제가 어떻게 얘기했냐면 뭐 고맙다, 그리고 아마 다 떼고 육백 정도 남을 듯이라고 했는데 사실 이 정도면 굉장히 보수적으로 계산한 거거든요. 광고비 얼마나 썼어? 라고 물어봤는데 광고비는 이백구만 원 정도 썼다라고 이렇게 캡처해서 저한테 보내줬네요. 광고비 이백만 원. 그래서 아, 제가 마지막 했던 얘기가 광고비 좀 더 줄여보고 구조를 좀 더 좋아지게 세팅하면 순수익 한 팔백 정도까지는 갈 것 같다. 이렇게 해서 또 오늘도 달려보자. 자, 화이팅 한다. 뭐 이렇게 카톡을 나눴습니다.
어, 가족끼리 또 이렇게 하면 굉장히 뿌듯하시겠네요.
아, 그렇죠. 처제도 성공 사례라고는 보여드렸지만 아마 모든 사람들이 저는 백 퍼센트 성공한다 이 말은 거짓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얼만큼 노력하냐, 얼만큼 시간을 많이 쓰냐, 여기에 내가 얼만큼 애정을 갖고 열심히 하냐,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결과가 나오는 것이지 누구나 다 백 퍼센트 성공한다? 그러면 저는 그 말은 백 퍼센트 거짓말이라서 그 강의가 아무리 좋아도 그런 강의는 좀 거르셨으면 좋겠어요.
아, 대표님, 이 영상을 볼 사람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저는 건강이 안 좋고 평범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해냈으니까 꼭 저를 보고 힘내서 포기하지 마시고 무조건 잘 될 수 있다, 이 마음 하나로 긍정적인 생각으로 열심히 끝까지 잘 될 때까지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저는 이렇게 말하는 게 너무 재밌었고 피디님도 오늘 질문이 너무 좋았어서 말이 술술술 나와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원더휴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